안녕하십니까. 민원과 청원티비 제삼십구 회 오늘 방송 제목은요, 아파트 경비가 합법인가 불법인가, 이 문제로 한번 방송을 해보겠습니다. 요즘에 그 아파트 경비원이요, 어느 법 적용에 속할까 라는 문제가 발생됐습니다. 즉 지금까지는 경비업법 적용을 아파트 경비원이 받았는데요. 요즘에 공, 국토교통부에서 공동주택관리법을 개정해가지고 공동주택법 적용을 받는 아파트 경비원이 생겼어요. 즉 잡일을 할 수 있는 아파트 경비원. 그런데 노동부에서 또 이게 아파트 경비원한테 잡일을 많이 시키면 이게 경비원으로서의 합당치 않다. 그래서 노동법 적용을 받는 아파트 경비원이 생기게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 노동법 적용을 받는 경비원, 경비업법 적용을 받는 경비원, 공동주택관리법 적용을 받는 경비원, 왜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법 적용을 받아야 될까요? 아무튼 지금 복잡하게 생겼습니다. 자, 이 자세한 내용을 이야기하기 전에 에, 시청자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즘에 아파트 경비원은요, 동네 북입니다. 그 전부터 그랬지만 이 경비원을 보호한다는 그 선한 생각으로 행정부에서 또는 입법부에서 이법 저법 마구 만들다 보니까 결국 경비원 일자리만 없어지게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 첫째로 경비업법 적용을 받는 경비원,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지금 그 경찰청의 그 경비업법은요, 공동주택 경비원들이 에, 현행 경비업법상 아파트 경비는 시설경비원으로 경비업법 제십오 조 이 항을 적용받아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십오 조 이 항은요, 누구든지 경비원으로 하여금 경비 업무의 범위를 벗어난 행위를 하게 하여서는 아니 된다 라는 규정을 적용받도록 했습니다. 즉 말해서 경비 고유 업무의 일이 아닌 것은 시키지 마라, 이런 이야기예요.
그런데 아파트 경비원은요, 현재 경비 업무 외에 그 다른 일들을 하죠. 즉 말해서 재활용 쓰레기장이라든지 택배 수령 업무라든지 불법 주차 단속이라든지 청소라든지 뭐 잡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경비업법에서는 하면 안 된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또 문제가 생겼는데, 자, 그래서 이제 다른 그, 어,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 경비업법 이제 적용 사례 하나를 제가 예를 들어서, 어, 이야기하고 가고 싶은데요. 에, 예를 들어서 우리 업체는 공동주택 관리 업무 위탁계약을 맺고 경비원이 아닌 관리원을 배치하고 있는데 경비업법이 적용되나요? 라는 이런 사례가 많습니다. 그런데요, 경찰청에서는 명칭과 상관없이 실제 어떤 업무를 수행하는지가 중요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관리원이라는 명칭을 사용하고 있다 하더라도 순찰이라든지 출입자 통제, 범죄와 사고 예방을 위한 조치 등 위험 발생을 방지하는 경비 업무를 수행하고 있다면 경비업법이 적용되어서 경비업 허가 및 경비원 배치 신고, 경비원 신임교육 등 경비업법상의 제반 의무를 준수해야 한다 라고 강조합니다. 만약에 위험 발생을 방지하는 업무와 일체 무관한, 즉 말해서 경비 고유 업무 이외에 청소나 쓰레기 수거, 제초 작업, 기타 행정보조 등의 업무만 수행한 것이라면 경비업법이 적용되지 않는다 라는 에, 이 사례를 에, 설명해 놨어요. 자, 그러면 경비업법 제십오 조 이 경비원 등의 의무라는 이 경비업법 조항은요, 에, 이 작년에도, 작년 십이월에도 이미 그대로 발표를, 그 공표를 했고, 에, 이거 요 밑에 보면 이천십칠 년 구월에 공동주택관리법 개정에 경비업법을 철저히 준용해가지고 이천십칠 년도에는 공동주택관리법에서도 이런 개정을 한 적이 있어요. 업무 외에 부당한 지시나 명령은 금지한다. 경비원한테. 그래가지고 경비원 등 근로자에게 업무 이외의 부당한 지시를 하거나 명령해서는 안 된다라는 조항을 이천십칠 년에 신설을 했는데, 이것은 경비업법상 아파트 경비원 업무는 경비시설, 도난, 화재, 그 밖에 혼잡 등으로 인한 위험 발생을 방지하는 업무에 한정한다. 그러니까 아파트 경비원은 이런 일만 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걸 공동주택관리법에서 이천십칠 년도에 개정을 했어요. 그렇게. 그래서 택배관리나 분리수거 같은 잡무를 하라는 조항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그때. 그런데 이번에 공동주택관리법을 또 개정해서 이걸 없앴지요.
그러면 이 개정된 공동주택관리법 적용을 받는 경비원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어떤 법으로 개정을 해놨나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그러니까 작년 시월에 개정된 공동주택관리법에 보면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일부터는 공동주택의 경비원은 경비 업무 외에 다른 업무를 수행할 수 있다 라고 개정했어요. 그러니까 잡일을 할 수 있다. 그래서 현행 공동주택관리법 제육십오 조 경비원 등 근로자의 업무 등이라는 그 공동주택관리법에다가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일 개정할 때 경비업법 제칠 조 제오 항 경비원의 경비 업무 외 업무 금지, 아까 위에서 경비업법 봤죠? 에도 불구하고 공동주택관리법에서 예외로 인정해가지고 공동주택에서 경비원이 경비 업무와 함께 기타 잡일도 할 수 있도록 법을 개정하였습니다 라고 발표했어요. 그러면 경비업법은 무시해버리고 공동주택관리법을 개정했으니까 이 법을 따라라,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공동주택관리법 제육십오 조의 이, 이 개정된 내용, 이거 한번 볼까요? 그 공동주택에 이제 경비원을 배치한 경비업자, 즉 경비업법 제사 조 제일 항에 따라 허가를 받은 경비업자를 말하고 있는데, 이 경비업법 제칠 조 제오 항, 즉 말해서 경비업자는 허가받은 경비 업무 외의 업무에 경비원을 종사하게 하여서는 아니 된다 라고 돼 있는 경비업법에도 불구하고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공동주택관리에 필요한 업무에 경비원을 종사하게 할 수 있다. 요 옆에 그림 사진처럼 말이죠. 청소도 하고 재활용, 뭐 저 분리, 수거 이거 다 경비원들이 하게 하라 라는 법으로 개정한 거예요. 그러면요, 이 공동주택관리법은요, 경비업자들이 이 법 적용을 받을 수 없어요. 경비업자는. 경비업자는 경비업자 적용을 받죠. 이 공동주택관리법은요, 관리사무소, 즉 관리 주체가 받는 법이에요. 그러면 경비업자는 어느 법을 따라야 됩니까? 자, 세 번째로 노동법 적용을 받는 경비원, 이게 무언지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아파트 경비원 등과 관련한 감시 단속적 근로자 승인 제도 개선 방안이라고 해가지고 금년 이월 십칠일에 노동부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이것은요, 근로기준법 시행규칙 개정 및 감시단속적 근로자 승인제도 운영지침, 이건 이제 이건 훈령으로 하고, 또 이런 그 저 시행규칙 개정은 이 법제정으로 해서 관련 규정을 재개정 추진할 예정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건요, 앞으로 그 아파트 경비원이 경비 외에 분리수거와 주차관리 등 다른 업무를 일정 수준 이상으로 할 경우에 감시단속적 근로자 승인이 제한된다. 즉 아파트 과, 아파트 경비원의 그 감시단속적 근로자 승인이 취소되면 일반 근로자와 같이 근로시간 제한이라든지 연장 또는 휴일 근로 수당, 주휴 수당 등 그런 그 근로기준법 적용을 받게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고용노동부가요, 예, 이런 내용을 포함해서 이제 원래 이제 우리 아파트 경비원은 아, 감시적 근로자죠. 또 관리사무소의 시설직 그 기사들은 단속적 근로자입니다. 그래서 실은 이 감시적 근로자인데 이 그 근로자 승인제도를 이제 감시 근로자 승인제도를 개선해 하면은 말이죠. 이 이런 이야기예요. 경비 등 감시 업무를 주로 수행해야 하는데, 그렇게 해야 하면은 심신의, 이건 감시 근로자들은 심신의 피로가 적거나 뭐 또 시설 기사들은 간헐적 업무를 하기 위해서 대기 시간이 많은 근로자니까 근로기준법상 이제 근로시간 관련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 이런 그 감시단속적 근로자 승인을 해가지고 뭐 이제 연장수당이라든지 휴일수당이나 이런 거 없이 예 이제 하게 했죠. 지금까지 이 그 감시단속적 근로자 승인 제도가 이런 방법인데, 아파트 경비원이 이제 만약 그 경비 외에 그 부수적인 일, 뭐 여러 가지 아까 이야기한 일들이 상당한 비중을 차지해 가지고 예를 들어서 업무 강도나 피로도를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된다 라는 것을 을, 을 알게 되면 감단 승인을 취소하겠다. 시정지시는 하겠지만은 자꾸 반복 어, 위반을 하면 승인 취소하겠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아파트 경비원들에게 예, 감시적 근로자 승인이 취소가 돼버리면요, 급여가 한 두 배 정도 인상이 되는 그런 효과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경비원한테 잡일을 과도하게 시키면 급여를 두 배 정도 인상해서 지급하게 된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리고 앞으로 아파트 경비원이 경비 외에 분리수거, 주차관리 뭐 이렇게 이제 잡다한 에, 일들을 일정 수준 이상으로 할 경우에 에, 이런 감시 근로자 승인이 이제 제한될 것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건데요. 이 아파트 경비원의 감시 단속적 근로자 승인이 취소되면요, 일반 근로자와 같이 근로시간 제한, 연장 휴일 근로, 가산수당, 주휴수당, 뭐 등등등, 뭐 주 오십이 시간 근로, 뭐 이런 그 근로기준법 적용을 받게 되니까 이렇게 지금과 똑같이 경비원에게 일을 시키면 급여가 한 두 배 정도 인상되는 그런 문제가 생긴 게 돼 있어요. 여기 보면 이제 밑에 아파트 경비원의 겸직 판단 가이드라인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노동부에서 지금 <clears throat> 에, 이번에 그 발표할 때 제, 제시한 건데요. 감시적 근로자에 대해서 겸직을 금지하는 것은 겸직으로 인해 근로자의 정신적, 육체적 피로도가 심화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이므로 다른 업무의 시간, 빈도 및 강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겸직 여부를 판단하겠다. 이게 그 사람 노동부의 기준이에요. 전체적인 업무 중 다른 업무 비중이 상당 정도를 차지해서 부수적인 업무로 볼 수 없는 경우에는 겸직에 해당된다. 그러니까 약간씩 조금씩 뭐 이것저것 잡일을 시키는 것은 에, 괜찮은데 이게 뭐, 어, 정기적으로 뭐 상당한 그런 그, 어, 업무 어, 과도하게 시키면 이건 겸직으로 보겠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에, 결국은 경비법에 따라서 경비원에게 뭐 경비 고유 업무 이외에 일 시키면 안 돼. 노동법에 따라서 에, 감시적 근로자인데 어, 다른 업무를 시켜가지고 필요하게 만들어, 만들면 이거 감시 근로자 취소할 테니까 돈 많이 들여서 많이 주고 일 시키세요 라고 했어요. 그러면 국토교통부가 공동주택관리법으로 아, 경비원들한테 아파트에서만은 에, 잡일을 시켜도 돼. 이렇게 돼, 된다면 도대체 경비원들은 어느 법을 따라야 됩니까? 제가 볼 때는요, 아파트 경비원요, 경비업법만 따르면 됩니다. 그런데 뭐 국토교통부 생각 다르고 노동부 생각 다르고 경찰청만 말 안 하고 있어요. 경비업법은 바꾸지도 않았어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노동부에서는요, 경비 용역이 아닌 대체 방안을 찾아봐라 라고 조언하고 있고, 자기들도 찾아보겠다고 그렇게 에, 에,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노동부 의견을 자기들이 에, 이번 그 발표하면서 내놓은 게 보면, 공동주택관리법에서 아파트 경비원 겸직을 허용함에 따라 기존 감당 근로자를 일반 근로자로 전환한 경우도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 그래서 장시간 근로 개선 등 바람직한 형태의 근로체계 개편 촉진이 필요하다고 본다 라는 의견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음, 뭐 여러 가지 의견에 불구하고, 의견에도 불구하고 제일 문제되는 것이요, 공동주택관리법 시행령 제이십삼 조 제일 항의 관리비 항목의 세 번째에 있는 경비비, 이 문제예요. 이 경비비란 명칭을 그 저 법, 법 시행령에 넣어놨기 때문에 국토교통부에다가 질의해봤더니 이 경비비 이 명칭 변경 불가하답니다. 그리고 경비비로 관리비를 징수하지 않으면 이것도 불법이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국토부에서, 국토교통부에서 공동주택관리법을 딱 그, 어, 저 규정해서 경비비를 의무화시킨 그런 법을 만들어 놨는데, 이거 바꾸지 않으면은 노동부 의견이 따라지겠습니까? 그리고 이 <laughs> 법, 이 저 공동주택관리법 이 자체도 말이죠, 경비업법 무시하는 거예요. 경비업법을 무시하고 이 법을 제정하겠다라고 또 자기들이 그렇게 또 발표를 했어요. 국토교통부가. 그러면 사실 이건요, 공동주택관리법은요, 주택관리회사가 제재받는 법이에요. 경비업법은 경비회사가 제재받는 법이에요. 감단 승인 제도는요, 경비회사 또 주택관리회사 모두 제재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예요. 자, 그러면 공동주택관리법으로 말이죠, 경비회사가 왜 제재를 받아야 됩니까? 이건 에, 그 법 적용 대상이 아닌데, 경비회사는. 그래서 정부에서는 요즘에 뭐 방호직, 방호원 해가지고 구급공무원으로 뽑아가지고 경비도 아니면서 뭐 저 그런 직책도 있고, 또 뭐 옛날에 우리 뭐 수위라는 제도도 있고, 그 다음에 안전관리원이라는 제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제도가 있어요. 근데 공동주택관리법에서 딱 경비비 이렇게 못을 박아놓고, 관리비 항목에 못을 박아놓고 이게 이 불변하게 해놨으니 이 법 바꿔야 돼요. 이 법 안 바꾸면요, 아무 대체 방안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에, 새로운 대체 방안은 필히 나와야 되고, 이 세 개의 그 행정부가 하나로 통일해서 제발 경비 용역 좀 편하게 좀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아파트 경비원 운영 어떻게 하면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이것은요, 아까 공동주택관리법 이 자체가 문제라고 했는데, 이렇게 되면 에, 주민대표회의에서 관리 규약을 변경하든지 주민대표회의 결의가 있으면 그런 에, 그 아까 그 저 그 관리비 항목 그 명칭 변경하는 정도의 가벼운 것들은요, 바꿀 수 있게끔 에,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공동주택 그 생활지원 업무는요, 에, 자원봉사자들이 한다든지 또는 가벼운 그런 에, 근로자 채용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에, 그런 시대가 됩니다. 이 저 어, 어려운 시기에 이 우리 경비원들이 전부 쫓겨나야 되겠습니까? 마, 아무튼 좋은 방법을 찾아야 될 거고, 이 아파트 경비 문제에 대해서는 이미요 대처 방안으로 자율방범대 운영에 대한 에, 특허 방법도 이미 나와 있습니다. 차후 제가요, 이 그 경비, 아파트 경비에 대한 어떤 법이 에, 정비가 되면 에, 자율방범대로 운영할 수 있는 대체 방안을 한번 피티로 만들어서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방송을 위해서 크게 도움되겠습니다.